아주 중요한 또 레슨 시간입니다. 어, 빌리버 분들이 사구, 사구를 많이 치셨을 것 같아요. 그 사구를 치면 우리가 어떤 기술이 있냐면 요렇게 공 세 개를 구십 도로 놓고 회전력을 살려서 치는 공들이 있어요.
네.
자, 느리게.
네.
자, 여기서 회전을 다 주고 옆으로 가게끔 치는 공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네.
그냥 옆으로 가죠. 근데 이게 우리 쓰리 쿠션에서는 어떨 때 활용이 될까요?
어, 쓰리 쿠션이 이렇게 공간이 별로 없을 때?
네. 공간이 별로 없을 때 회전력을 최대한 살려야 될 때, 맞죠?
네.
근데 아주 애매한 배치들이 있어요. 어떤 배치가 있냐면, 자, 아주 중요한 배치예요. 잘 보셔야 돼요.
네.
자, 요렇게 섰어요. 자, 여기서 구십 도면 어디죠?
오십 도면은
이쪽으로 보낸다 치면
이렇게요.
구십 도면 이쪽 정도 되죠.
네.
요렇게 우리가 모양을 만들면 이렇게 돼요.
네.
여기서 코너까지 치면 얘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기술이 왜 필요해요? 어, 이거 뭐 뒤돌려치기 쳐도 되고 뭐 비껴치기 쳐도 되고 다 돼요.
네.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공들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공이 있었어요.
어,
그러면 이 공을 내가 얇게 치면 어떻게 되죠? 얘가 키스가 있어요.
네.
근데 얘는 구십 도로 내가 기술을 다른 기술 없이 그냥 구십 도로 이렇게 보내요.
오, 오, 와.
그러면 키스도 상관이 없이 이 공을 자연스럽게 칠 수가 있어요.
네. 어, 해보고 싶어요.
대신 우리가 두께를 구십 퍼센트 이상 맞춘다는 거는 맥시멈 플레이를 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맥시멈 플레이를 하면 여기마저도 들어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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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음.
사구 치듯이. 자, 좋아요. 좋아, 좋아.
아, 감 잡았어.
좋죠. 감 잡았죠.
네. 네.
자, 그러면 요렇게 있어요.
어,
내 공이 이 공이에요.
네.
키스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얇게 치면 여기 맞고 이렇게 딱 키스도 있고.
중간 두께로 치면 키스가 있죠.
네.
그럼 이거 어떻게 쳐야 되죠?
방금처럼.
방금처럼.
네.
정답입니다. 방금처럼 치면, 자, 구십 도로 내가 보냈다. 자, 이렇게 보내면 맞고 여기 왔을 때 쭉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자, 구십 도로 옆으로 진행이 돼야 돼요. 스피드 살리세요. 자, 이건 어떻게 됐어요?
아, 이, 이건 아니에요. 이거 얇아요.
지금 왜냐하면 여기서 가다가 휘어버렸죠.
네. 끌렸어요. 네. 네.
이러면 회전량이 부족해져요. 마지막에 회전력의 지속력을 잃어버려요. 이렇게 되면. 자, 구십 도로.
그렇죠. 나이스. 자, 여기서 보세요. 이런 진행이면 아주 좋은 진행이죠. 예.
어,
지금 아주 잘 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공들은 다 그렇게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약에 내가 앞돌려치기가 힘든 경우에 그냥 자, 구십 도로 하면 넘어가죠.
네.
구십 도보다 약간만 앞으로 당점을 올려주면 얘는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죠. 두껍게 구십 도보다 당점을 조금만 올려주는 거예요. 상단으로. 네, 좋습니다.
됐다. 됐다.
자, 이렇게 치면
어, 포지션 플레이.
어, 포지션도 좋아지고 모든 게 좋아져요.
어, 네.
자, 이제 개념 잡았죠? 우리가 공을 내 당점과 내 힘에 가둬놓고 치는 거예요.
네.
아, 이거는 절대 모자랄 수 없어. 이렇게 딱 틀에 가둬놓고 치는 거예요. 미스 확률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뭐 키스 나는 포지션들, 그런 공들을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네.
빌리버 분들도 요 배치는 꼭 연습하세요.
아, 여배치는
예, 요 배치는 꼭 연습하세요. 가장 많이 나오는 배치예요.
맞아요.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꼭 연습하세요.
정말.
아까 전에 실패했으니까 이번에 성공하고 마무리하죠.
네.
그렇죠.
아, 됐어.
나이스.
와. 어떻게 이렇게 맨날 모르는 것만 이렇게 쏙쏙.
아, 이거 모르는 거였어요?
너, 네, 너무 신기해요, 진짜로.
<laughs>
내가 당구를 정말 허접하게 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배우다 보면은.
아, 근데도 일 등이네요.
어, 너무 신기했어.
<laughs> 자, 그러면 연습하시고 이제 이거는 또 우리 진아 선수 공으로 만들어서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laughs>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